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
어!
왜요? 얼굴에 뭐 묻었어요?
뭔데?
아, 부끄럽네요. 얼굴 좀 가려야겠다.
뭐야?
아유, 안녕하세요.
왜 그러세요, 저한테?
아, 별로였어요?
너무 좋아요.
아, 감사합니다. 와, 제가 지갑에 넣어 다니는 마술 몇 개 있거든요.
네.
이게 제 지갑인데 이렇게.
네. 음.
이거는 그래서 제가 현실에서만 보여주는 마술인데 한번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.
네. 좋아요.
네, 카드 딱 4장을 준비했거든요.
네.
카드 중에서 까만색이랑 빨간색 이렇게 두 종류가 있잖아요.
네.
그 중에서 하나를 빼줄 건데 어떤 걸 빼줄까요?
말해요?
네, 말해주세요.
어, 검은색?
좋아요. 그러면 여기서 검은색을 빼면 이제 빨간색이 남잖아요.
네.
그러면 이제 그 중에서 아무거나 하나 선택해 주실래요? 빨간색 하면 하트랑 다이아 이렇게 있잖아요.
네.
그 중에서 아무거나 하나 선택해 주세요.
다이아.
다이아요?
네.
확실하세요?
네.
좋아요. 제가 회원님을 만나기 전에 카드를 한 장 뒤집어 놨는데
네.
그게 다이아거든요. 응. 아, 근데 여기서 또 끝나면 재미없잖아요. 그래서 이 카드만 이렇게 뒷면을 빨간색으로 준비했거든요.
네.
그리고 나머지 카드는 제가 안 뽑으실 줄 알았기 때문에 이렇게 백지로 준비했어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
어? 낯익은데?
네, 제가요?
네.
혹시 서울에 사세요?
아니요?
아, 아니구나.
네.
사실 제가 마술사거든요.
누구지? 네. 네.
이제 제게 빠르게 마술 하나 보여드릴 건데 눈 깜빡이지 마세요. 되게 순식간에 지나가니까.
제가 잠깐만 마음의 준비 좀 할게요.
알겠어요.
됐나요?
어휴, 반지가 다시 돌아왔네요.
어?
한 번 더, 한 번 더 빼주고 하나 둘 던져줘도 반지가 다시 돌아오고 한 번 더.
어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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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와우.
뭐야?
되게 신기하다, 그쵸? 이거는 몸풀기에 불과합니다. 이제 메인 컨텐츠 보실 준비가 되셨나요?
뭐야? 네, 네.
<laughs> 네, 제가 독심술을 하나 준비해왔는데 보실래요?
<laughs> 뭐야? 뭐야? 네,
좋습니다. 제가 오늘 웁스님의 속마음을 한번 낱낱이 파헤쳐 드릴게요.
네,
제가 덱을 하나 들고 왔는데 카드를 이렇게 넘길 거예요.
네.
그 중에서 보이시는 카드 그냥 머릿속에 외워주세요. 저한테 말씀하시지 말고.
아, 네.
네. 아, 조커 빼고 이건 너무 뻔하니까.
아, <laughs> 알겠어요.
네, 시작할게요.
네.
너무 빨랐다. 한 번만 더 할게요.
오케이.
되셨나요?
오케이. 예.
혹시 외우신 카드가 제 옷에 있다면 되게 신기하지 않을까요? 어?
아이, 농담하지 마요. 어, 뭐야? 어, 뭐야? 뭐야? 뭐야?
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
뭐야? 뭐야?
네.
와, 소름 돋았어요.
소름 돋았어요?
와, 뭐야?
뿌듯하다. 아유, 감사합니다.
어, 뭐야? 어떻게 한 거예요?
마술사잖아요.
와, 뭐야?
시계로 바뀐 거 그거 연기를 한 번 더 하면 되게 근사해 보이거든요.
예.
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와, 뭐야?
혹시 읍스 형님, 사실 제가 유튜버거든요?
아, 맞죠?
네.
아, 나 어제 많이, 많이 봤다 했다. 저, 구독자예요.
그래서 낯이 익은 거죠.
아, 맞아요. 구독자예요, 저.
아유, 감사합니다. 그래서 리액션이 너무 좋으신데 혹시 영상에 좀 써도 괜찮을까요?
진짜, 진짜 구독자. 예, 예. 아, 당연하죠.
아유, 감사합니다. 와, 영상감 건졌다. 나이스.
와, 진짜 당황스럽네.
네, 와, 진짜 엄청나죠?
근데 그 티셔츠에 있는 카드가 내가 생각한 카드가 아니면 어떡해요?
아니면 죄송합니다 하고 나가야죠, 바로.
어?
이거는 제가 제일 처음 배웠던 마술이거든요. 멈추라고 해주세요.
네. 알겠습니다. 스탑.
오케이. 이 카드 제가 봤으니까 이 카드로 할게요.
네. 네.
좋아요. 그러면 고르신 카드 위에 나머지 카드들을 이렇게 덮어줄게요.
네.
해주게 되면 이게 레벨 1이에요. 고르신 카드가 일단 메뉴로 오게 되거든요.
오, 뭐야?
자, 그 다음에 덱을 일단 한번 섞어줄게요. 이번에는. 자, 이번에는 레벨 2. 숫자 아무거나 말씀해주세요.
어, 8.
8? 바꾸실 기회 드릴까요?
아니요.
안 바꾸실래요?
예.
알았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아, 제발, 제발, 제발. 제발.
그러면
아니야. 아니야.
와우, 3하트가 바로 나오네요. 신기하다. 근데 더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? 이제 저는 형이 이 카드 고르실 줄 알고 의자에 자수를 하나 박았는데 이게 3하트더라고요.
뭐요? 예. 에이, 에이.
아니, 카드 3하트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?
아, 그래서 그 가끔 의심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카드가 되게 많이 있는 걸 제가 보여드리거든요, 처음에.
우와, 야, 이거 직접 보다니 소름 돋네.
네, 아유, 감사합니다. 아, 리액션 해자시네.
우와, 진짜 신기하다.
감사합니다.
아, 예, 잘 보고 있습니다. 영상 많이 올려주세요.
네, 이번 주 일요일 12시에 올라오니까 네, 영상 한번 봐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사랑합니다. <laughs> 수고하세요.
아, 잠깐만, 썸네일, 썸네일. 아, 썸네일.
아, 깜짝.
자, 팔꿈치 잘 나오게. 아유.
아, 괜찮아.
네. 아유, 감사합니다. 이 보자기를 위아래로 이렇게 내렸다 올리면 뭐가 바뀔 거예요. 그럼 되게 신기하겠죠?
보자기 안에 뭐가 있는 거 아니에요?
아니에요.
아, 그래요? 아, 뭐야, 씨. 어, 뭐야? 어, 잠깐만요, 잠깐, 한 번만 다시 해주면 안 돼요? 손가락이 그대로 있나, 안 있나? 어,
감사합니다.
아니.
욕망의 항아리 알아? 욕망의 항아리.
네.
비슷하게 생겼지.
잠깐만요.
예.
이야.
예. 예. 예.
저 이라고 한 번만 불러주시면 안 돼요? 그냥 잘 가라고.
나 잘 가라고 하면 되나요? 아유. <laughs>